인사드리겠습니다. 더블유에스씨 수석연구원으로 근무하는 김경래라고 합니다. 더블유에스씨는 열전달 유체 그리고 동결방지제를 제조, 생산, 판매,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사실 열전달 유체나 동결방지제가 저희들 생활하고 굉장히 밀접한데요. 이 건물도 여러분 잘 보이지 않지만 걔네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차가운 데는 따뜻하게, 더운 데는 차갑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배관을 보호하고 기계 장치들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희 당사의 동결방지제가 소방 배관의 안전, 그 다음에 유지 보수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저희 제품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런 뉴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오늘처럼 추운 날씨가 되면 가끔씩 동파돼서 피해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동파가 되면 잘 아시겠지만 모든 시스템은 셧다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하주차장에서 나는 화재 때문에 습식 스프링클러를 도입해야 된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가끔씩 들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배관의 유체를 사용하는 경우 실제로 유지관리가 어려울 수 있고 저희들 제품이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거지만 사진 보시면 동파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피해가 우려되고요. 그 다음에 오래된 건물이나 오래된 장비들은, 그리고 금속과 액체가 접하는 곳들은 부식을 피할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부식이 일어나는 걸 조사해봤더니 공식과 미생물 유도 부식 이 두 가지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막기 힘들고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에 걸쳐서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부식 억제제 처방을 해서 처방한 저희들의 제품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결 방지제는 원래 초기에 저희들 당사가 LG에너지솔루션의 그 제의를 받아서 개발을 시작했고요. 이 개발 시작된 것을 적용했는데 이 적용해서 실제로 LG에너지솔루션의 경상권 사이트에 ESS 시스템에서 화재가 나게 됐고 그 화재를 효과적으로 진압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실제 특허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저희들이 초기의 목표는 친환경, 그 다음에 빙점, 그 다음에 부식 방지, 초기에 화재 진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목표였는데 실제 ESS 시스템 이상 여러 다양한 부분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개량을 했고, 지금 소개드리는 제품들은 이 밑에 나열된 모든 곳에 최적화돼서 적용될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보시면 경상권 사이트에 100군데가 넘는 곳에 적용됐고요.
적용됐고 그 전경들을 보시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LG 에너지 솔루션과 공동 개발할 때 실제로 액체가 냉각되는 메커니즘을 분석했고, 그 다음에 배합비를 설계했고, 그리고 적용 환경에 따라서 어느 점들을 조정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부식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왼쪽에 보시는 규격에 만족하는 제품을 개발했고요. 여기 상단 위쪽에 보시면은 6가지 금속, 철, 주철, 알루미늄, 구리, 청동, 솔더, 이 6가지 금속에 대해서 상기 규격의 테스트를 패스했습니다. 당연히 친환경성이고요. 저희들 일상적으로 접하더라도 전혀 독성이 없는 제품으로 적용했고요. 저희들 제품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유지관리가 쉽다는 겁니다. 실제 시공해서 한 1년 정도에 한 번씩 배관에 들어있는 부동액들을 한두 방울 채취해서 농도 체크만으로 한 20년 이상의 내구 수명을 보장하고 유지관리가 가능하다는 거 장점으로 언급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실제 미국 같은 데서 여기 전문가들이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UL 같은 데서는 실제로 동결방지제를 가정용 스프링클러 시스템에 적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인증받은 제품만 적용되게 되어 있고, 그것이 실제로 요 보여드린 것들은 굉장히 오래 전부터 조사되고 연구돼서 시험범위 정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공 실적인데요. 스프링클러 시스템에서는 아까 같은 개발 제품들이 당연히 LG 에너지 솔루션 ESS 장치 시스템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드라마 세트장, 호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공공건물이나 관공서, 스포츠 컴플렉스 같은데 100여 곳 이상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설 연구소, 발전소, 그 다음에 상업시설, 공공기관, 많은 곳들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짧아서 너무 급박하게 달려왔는데요. 8분의 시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들 제품들은 배관에 설치돼서 시공돼서 환경에 따라서 빙점 조절이 자유롭고요. 마이너스 10도에서 마이너스 30도 정도 사이에서요. 그 다음에 방식능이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적이고요. 그 다음에 유지관리가 굉장히 간단하다, 간편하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너무 급하게 8분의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달려왔는데 <laughs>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들 편안하시기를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